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내집마련 도우미 대구경북아파트입니다. 2023년 대구 입주 예정단지를 싹 다 훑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집 마련을 위해서 놓치지 말아야 할 내용도 담아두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버튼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두 번 누르면 안 됩니다. 2023년 대구 입주 예정단지를 총 정리해봤습니다. 예정되어 있는 총 물량은 34,419, 34,419세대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대구의 수요를 12,000에서 15,000 정도로 보니까 수요 대비 2배 정도 많은 입주 예정 물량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입주 예정 단지들 중에 실제로 정말 컨디션이 괜찮고 미래 가치가 있는 곳들은 그렇게 많지 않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 여기는 좀 괜찮다 하는 곳들을 색깔로 표시해 두었습니다. 만촌 자이르네, 청라힐스자이, 해링턴플레이스 만촌, 평리뉴타운, 대구역 오페라 W, 달성파크 푸르지오 힐스테이트, 동대구역 화성파크 드림, 빌리브프리미어, 대구역 제일풍경채, 힐스테이트 대구역, 범어 W 이렇게 꼽아봤습니다. 빨간 색깔로 표시된 단지, 거기에다가 빨간색 메모지가 붙은 이 단지들은 제가 봤을 때 굉장히 기대되는 단지들이고요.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곳은 좀 좋다 이런 느낌이 드는 곳, 그리고 파란색은 인기가 많고 거래량이 발생하고 있는 곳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집이라고 하는 게 사실 우리 같은 서민들에게는 정말 중요한 자산이고 나의 인생을 다 걸어서 잘 선택해야 미래를 보장받을 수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고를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여러분들이 조금 더 좋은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여러분들에게 핵심만 콕콕 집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만촌 자이르네입니다. 2023년 1월 입주 예정이고요. 이 단지 같은 경우에는 방송도 탈 만큼 굉장히 핫한 단지죠. 그런데 저는 만촌 자이르네보다 만촌 삼정 그린코아에 더 기회가 있는 것 같습니다. 현재 시장 자체도 만촌 자이르네의 전월세 공급 물량으로 인해서 삼정이 지레 겁을 먹고 가격이 큰 폭으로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 입지 대비 가격, 같은 입지에서 가격이 저렴하다면 그것을 선택하는 것이 지극히 합리적이기 때문에 저는 만촌 삼정 그린코아가 더 기회가 있을 것 같다 생각합니다. 만촌 자이르네가 좋지만 가격적으로 유리한 걸 선택하는 것이 우리로서는 좀 더 합리적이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청라 힐스자이입니다. 2023년 1월에 입주 예정이고요. 지금도 거래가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고 매물이 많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남산 롯데캐슬, 남산자이 하늘채에 비해서 입주장을 겪으면서 가격이 좀 저렴하게 나올 수 있기 때문인 것 같은데요. 분양가 자체도 굉장히 저렴했기 때문에 이 청라 언덕의 입지를 가져갈 수 있다, 그 메리트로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이쪽이 5구 동향 라인인데 제가 드론을 3호선 높이에 딱 맞춰서 촬영을 해봤습니다. 지상철이 지나갈 때에는 청라힐스자이의 4층 정도 높이를 지나가게 되고요. 3호선 안에 타서 시선 간섭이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보니까 그게 어디까지 이제 보여지게 되는가 쭉 봤더니 대략 7층까지는 시선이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청라힐스자이의 5구 동향 라인, 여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8층 위로 보시면은 좋을 것 같다 싶습니다. 다음으로는 해링턴플레이스 만촌입니다. 2023년 1월에 입주 예정이고요. 세대수가 많지 않아서 조금 아쉬움은 있지만 만촌 네거리의 향후 발전 가능성을 생각하면 충분히 메리트가 있을 것 같다 싶습니다. 역시나 중요한 건 가격이겠죠. 다음으로 2023년 3월부터 10월까지 입주를 하는 평리 뉴타운입니다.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2021년 7월에 촬영이 되었기 때문에 아직까지 공사의 진행이 많이 이루어지지 않았는데요. 빠른 시일 내에 평리 뉴타운 한번 방문해서 영상을 좀 업데이트 해야겠습니다. 먼저 영무 예다음입니다. 2023년 3월에 입주 예정이고요. 벌써부터 거래가 꽤 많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거래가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은 가격 자체가 굉장히 저렴하다라는 이야기이기도 할 겁니다. 거래라고 하는 건 기본적으로 매수자와 매도자의 마음이 맞아야지 체결이 되는 거니까요. 그 가격이 매도자에게도 합리적이고 매수자에게도 합리적이어야 발생할 수 있는 것이 거래다. 그러니 지금의 거래량 자체는 좀 의미가 있는 것 같다 싶습니다. 다음으로는 서한 이다음입니다. 2023년 4월에 입주 예정이고요. 그리고 6개월 지나서 10월에 서대구역 화성파크드림 반도유보라가 입주 예정입니다. 지도를 놓고 봤을 때 서대구역 인근이 공단과 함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일부 단점들도 존재할 수 있겠지만 결국은 그것이 가격에 반영이 되었고 충분히 저렴하게 보여지기 때문에 3억대 수준에서 34평이다, 서대구역 인근이다, 도심지 수준이다 라고 한다면 서구의 원래 이미지를 극복하는 데에는 충분히 기여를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는 태평로입니다. 주거 혁신이라고 불릴 만큼 도심지 한중간에 신도시 하나가 건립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2023년 5월부터 10월까지 입주가 계속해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먼저 대구역 오페라 W가 23년 5월에 입주를 합니다. 분양가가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태평로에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오페라 W가 될 것 같아요. 특히나 이 정면으로 보이는 남향 라인은 조망이 트여 있다면 상당히 메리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달성파크 푸르지오 힐스테이트입니다. 23년 6월에 입주 예정이고요. 주상복합이 엄청나게 많은 태평로 속에서 아파트라는 존재감을 드러낼 단지가 되겠습니다. 또 푸르지오와 힐스테이트의 컨소시엄으로 지어졌기 때문에 단지 규모나 브랜드 선호로 인해 충분히 찾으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대구역 제일풍경채입니다. 23년 9월 입주 예정이고요. 네, 사진을 보니까 살짝 가슴이 답답해지긴 하는데 그렇지만 조망이 나오는 남쪽 라인은 상당히 메리트가 있을 것 같다 싶습니다. 다음으로는 힐스테이트 대구역입니다. 태평로의 대장단지 두 군데를 꼽으라면 힐스테이트 대구역과 힐스테이트 도원센트럴을 꼽을 수 있을 텐데요. 그 중에 하나가 23년 10월에 입주를 합니다. 사실 현재 가격도 굉장히 용납이 안 될 만큼 저렴해졌다 생각이 들고요. 힐스테이트 대구역의 경우에는 대구역과 굉장히 인접하기 때문에 교통의 편리함과 상권의 용이성을 한꺼번에 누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거의 영구조망이라는 점에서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는 동대구역입니다. 동대구역 화성파크드림 23년 6월에 입주 예정이고요. 세대수가 굉장히 많고 이안 센트럴 D와 함께 동대구역의 시세를 선도할 아파트라고 생각합니다. 동대구역이 서울역 다음으로 최대 역이기 때문에 그렇고 이 신세계백화점의 거대한 힘 역시 장난이 아닙니다. 그 돈의 흐름과 맥 자체가 동대구역 화성파크드림으로 충분히 반영이 될 수 있을 것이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빌리브 프리미어입니다. 2023년 8월에 입주 예정이고요. 전 평형 대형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위치적인 부분과 더불어 상징성을 가지게 될 것 같습니다. 특히 동성로 사장님들이 굉장히 선호할 것 같은 위치인데요. 직주 근접과 더불어서 굉장히 프리미엄한 가치를 형성할 수 있을 단지라고 생각합니다. 네, 다음으로는 대구 전체의 대장 입지를 노려볼 만한 범어 W 되겠습니다. 23년 12월에 입주 예정이고요. 지역주택조합 성공 신화를 써내려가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가 입주를 한다면 또 대구의 전체적인 아파트 지형이 많이 변할 것이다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범어네거리를 지날 때마다 범어 W와 두산위버제니스가 보여주는 그 웅장함이 우리를 압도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회만 있다면, 가격이 충분히 잘 맞다면 언제든지 도전해보고 싶은 단지가 범어 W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2023년 대구 입주 예정 단지 중에서 제가 생각했을 때 좀 괜찮은 단지들을 사진과 함께 설명을 좀 드렸고요. 여러분들도 보시면서 어느 정도 가격이 되면은 괜찮겠다라는 것을 미리 한번 생각해보시고 기회가 왔을 때 내 집 마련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놓치지 말고 챙겨가셔야 할 내용이 있습니다. 내년에 변하는 것이 정말 많기 때문인데요. 잘 한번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이 개념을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입주장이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향후 2년 동안은 이 입주장이라는 단어가 대구시장에서는 굉장히 지배적인 영향을 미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입주 시점을 기준으로 사전점검은 45일 이전에 하도록 되어 있고요. 보통은 사전점검이 끝난 이후부터 매물이 등록되면서 매매가 일어나게 됩니다. 전월세도 굉장히 많이 나오겠죠. 보통 이 매물들이 소진되는 데까지 3개월 정도의 시간이 걸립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사전점검 이전부터 미리미리 매물을 등록해 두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입주 예정 시점 자체가 아직 한참 남았는데도 장 분위기가 안 좋다 보니까 분양권 상태로 먼저 팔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원래 입주장은 사전점검을 하는 45일부터 매물 소진이 되는 3개월까지였는데 지금 현재 분위기상 거의 마이너스 3개월 플러스 3개월 수준으로 흘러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걸 가격적으로 표현을 해보면 이런 느낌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입주 시점으로부터 마이너스 3개월 매물이 계속해서 누적이 되면서 거래가 체결되는 가격들은 점차로 내려가서 플러스 3개월까지 꾸준하게 조정을 받습니다. 그리고 나서 3개월이 지나고 매물이 사라지면 살 수 있는 물건이 없기 때문에 가격이 서서히 올라가게 되는 것을 목격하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입주장의 실거주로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기회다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던 이유는 이런 식으로 가격이 구조가 형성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입주장이라는 단어와 함께 챙겨야 할 단어가 있는데 바로 개별성입니다. 개별성이라는 게 무엇이냐? 청라힐스자이를 예로 들어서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 누가 봐도 조망이 없는 라인과 조망이 있는 라인에 대해서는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저층과 고층은 또 차이가 날 수밖에 없겠죠. 각각의 동호수별로 가격은 개별적으로 움직인다는 개념이 바로 개별성이라는 단어입니다. 문제는 이 개별성이 입주장과 함께 만났을 때 가장 좋은 동호수가 이 시점에 나올지 이 시점에 나올지 알 수 없다는 겁니다. 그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단지를 정말 선호하고 갖고 싶다라고 하시면 미리미리 동호수 이런 곳을 소개해주세요 라고 말씀하시는 게 필요하겠죠. 그래야 중개소장님들도 더 잘 맞는 매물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줄 수 있을 겁니다. 대구경북아파트는 대구 전 지역 매물을 연결해드릴 수 있습니다. 대구경북아파트와 함께하는 대구경북아파트 공인중개사 사무소 소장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대구경북아파트의 맞춤 연결 서비스를 누리고 싶다면 언제든지 지체하지 말고 1대1 채팅이나 전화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상황과 선호에 맞는 가장 좋은 매물을 여러분의 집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금자리론에서 굉장히 많은 부분이 변화가 됩니다. 2023년부터는 특례 보금자리론이 운영이 됩니다. 가장 핵심은 무엇이냐? 바로 9억 원까지 도전을 해볼 수 있게 되었다. 그리고 한도는 5억 원이다. 이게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금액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9억 이하 아파트도 도전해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찾아왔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특례 보금자리론이 23년 한 해 동안 운영될 예정으로 계획되어 있기 때문에 어쩌면 내년이 좋은 금리 조건으로 많은 한도를 받아서 집을 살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아니겠는가 생각하게 됩니다. 또 생애 최초 보금자리론이 11월 29일부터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가장 핵심적인 포인트는 LTV가 80%까지 적용이 된다는 겁니다. 한도는 4억 2천만 원까지 6천만 원 늘어났고요. LTV 80%를 적용받을 수 있다. 이거 정말 엄청난 겁니다. 그럼 내가 현금은 20%만 있어도 된다는 거니까 첫 집을 마련하는 데 있어서 부담이 확 경감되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내년에 특례보금자리론과 생애 최초 보금자리론 이 두 가지 조건에 부합하시는 분들은 정말 절호의 기회가 온 것 같다 생각됩니다. 정책적으로는 우리를 도와주는 정책들이 완화되고 있고 주택의 가격 자체는 저렴해지고 있는 상황이니까 지난 2년 동안 집을 사지 못해 서러웠던 그 경험들과 기억들을 역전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왔다 생각합니다. 한편 보금자리론 금리가 인상이 됩니다. 12월 11일 현재 보금자리론 금리표는 40년 기준 4.5%, 4.4%인데요. 12월 20일부터 보금자리론 금리가 0.5%포인트 인상되면서 40년 기준 5%, 4.9%로 금리가 인상되게 됩니다. 0.5%포인트가 인상되면은 거의 한 달에 한 10만원에서 20만원 정도 월 상환을 더 해야 되는 건데요. 여기서 꿀팁은 여러분이 보금자리론 같은 경우에는 70일 전에 신청하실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이 12월 11일, 그러니까 70일 지난 뒤인 2월 20일 요때까지는 신청했을 때의 금리로 잡아둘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출이 실행되는 시점은 2월 20일까지이더라도 실제 내가 잡아둔 이 금리로 대출을 실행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내년 1월에서 2월에 입주 예정 단지를 선호하고 계신다면 보금자리론을 미리 신청해 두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금리를 기준으로 들어가는 현금과 월 상환액을 간단하게 정리해봤습니다. 현재 전용 84가 4억 정도의 가격이 왔습니다. 정말 4억이면은 매력 있는 가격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불과 1년 전만 해도 좀 괜찮은 단지들은 전용 84가 7억 정도 했으니까 지금은 거의 반값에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거죠. 보금자리론 40년 채증식 4.9% 금리를 적용했을 때 4억 원의 집을 매수한다고 하면 LTV 70%의 경우에는 대출금이 2억 8천, LTV 80%의 경우에는 대출금이 3억 2천 되겠습니다. 그래서 들어가는 현금은 각각 1억 2천 8천만 원이 되겠고요. 월 상환액 같은 경우에는 114만 원, 130만 6천 원 수준으로 굉장히 저렴합니다. 금리가 엄청나게 올랐지만 채증식이라는 제도와 40년 장기 대출을 이용할 수 있게 되면서 월 상환액 수준은 사실 2년 전 저금리 상태일 때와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어요. 만약 채증식 조건이 안 되어서 원리금 균등을 받으셔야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죠. 그러면 월 상환액은 133만 원, 152만 원 수준으로 변화되게 됩니다. 이 보금자리론을 잘 활용하시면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수준에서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룰 수 있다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굉장히 오랜만에 여러분들과 함께 영상으로 이야기를 나누게 되는 것 같습니다. 사실 무척이나 바빠서 그랬고요. 바빴다는 건 물론 뭐 핑계이긴 하죠. 남은 한 해 동안은 2022년을 돌아보고 2023년의 전망 어떻게 바라보는지 또 이야기를 나누어 봤으면 좋겠고요. 가격적인 부분이나 환경적인 부분이 모두 매수하는 사람들에게 유리하게 돌아가고 있는 기점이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왜냐? 저는 여러분의 내 집 마련 도우미이기 때문이죠. 편안하고 안락한 나의 집에서 home sweet home에서 정주권의 가치, 광역시의 인프라 누릴 수 있다면 그 절대적인 가치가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언제나 위기와 기회는 동전의 양면입니다. 이런 때가 있으면 저런 때가 있는 거고 저런 때가 있으면 이런 때가 있는 겁니다. 조금 더 유연하고 잘 대응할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대구경북아파트는 여러분이 내 집 마련하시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분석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에게 행복과 행운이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